샬롬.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자, 친구들, 우리 오늘 찬양 너무 재밌게 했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아, 자, <laughs> 아주 좋았었어요. 자, 느낌 있었어. 자, 예전에 그 이런 야 이런 춤이 있었어. 자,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추는 그런 춤. 자, 그런 느낌이었어요. 자, 친구들, 예배 시간 너무 즐겁죠. 너무 즐겁죠. 근데 이 시간 누구의 시간이죠, 친구들? 누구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 이 시간에는요, 단 한 분만, 하나님만 영광 받는 시간이고요, 하나님 한 분만 높임을 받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 설교 제목을 읽어볼 거예요. 설교 제목 나와라 뾰로롱. 자, 설교 제목, 자, 시작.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자, 다시 한번 시작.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우리 기대하면서 말씀을 또 읽어봅시다. 준비하시고 시작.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이고 다윗부터 바빌론으로 끌려간 때까지 십사 대입니다. 그리고 바빌론으로 끌려간 때부터 그리스도가 태어난 때까지 십사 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너무 잘했어요. 어, 선생님, 바빌론이 뭐예요? 바빌론이 뭐예요? 바빌론. 자, 바벨론. 그러니까 남유다가 멸망하게 됐어요. 자, 바벨론 어떤 왕에게? 느부갓네살. 자, 네 살 먹은 친구라고 생각하면 돼. 자, 느부갓네살, 이제 갓 네 살 먹은 이제 왕이 있었어. 자, 근데 느부갓네살이라는 그 왕의 이름이에요. 근데 그 남유다가 침공, 뿅 공격을 받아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공 전쟁에서 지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을 자기네 나라로 이제 데리고 간 거예요. 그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포로로 왕 일 차, 이 차, 삼 차 해가지고 그렇게 끌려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읽었던 아, 무슨 포로도 나오고 무슨 뭐 다시 이렇게 끌려가서 다시 돌아온 때부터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올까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서 말씀을 듣게 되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우리가 말씀 듣기 전에 띵동 띵동. 자, 깜짝 퀴즈가 있어요. 깜짝 퀴즈로 맞추게 되면 자, 달란트가 이제 나가요. 자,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인데요. 자, 문제 나갑니다. 뾰로롱. 자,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의 자, 이름은 누굴까요? 자, 자, 정답이라고 외쳐야 돼.
정답. 자, 우리 서진이. 아브라함 맞았어요. 우리 서진이에게 달란트 하나 주세요. 자, 아싸, 달란트 하나 있어요. 자, 우리 서진이에게 달란트 주세요. 이 문제 너무나도 쉬웠다. 띠로롱 맞았어요. 아브라함. 아브람에서 이름이 바뀌었다고 했죠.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 자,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뜻을 가진 사람이 아브라함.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문제 뾰로롱. 아브라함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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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 재우. 어? 다윗? 어머머머, 벌써 그렇게 그렇게 건너뛴 거야? 오. 자, 우리 성호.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아니에요. 자, 자 누굴까? 자, 우리 온유. 이삭 맞아, 이삭. 자, 이삭, 이삭 아주 똑똑해. 아주 복습을 잘했어요. 자, 벼 이삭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벼 이삭 알죠? 자, 이렇게. 자, 벼 이삭. 자, 아브라함 농사를 잘 졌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삭. 자, 자, 아브라함은 농사를 잘 졌다. 이삭. 자, 아들의 이름은 이삭 맞았어요. 자, 하나 주세요. 자, 문제 또 낼까요? 내지 말까요? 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또 문제 한번 나갑니다. 자, 자 문제 날아라 뾰로로롱. 자, 이삭의 이름에 뭘? 자, 자, 저기, 자, 이하윤. 어? 음, <laughs> 맞았어. 웃음이었어. 맞아, 맞아, 맞아. 자, 우리 하윤이에게도 주세요. 맞았어요. 웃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웃음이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과 약속을 했어요. 친구들, 자, 약속, 따다다, 약속하는 거다. 무슨 약속을 하셨냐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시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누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었는데 후손이 뭐지? 후손이 뭐였죠? 후손이? 후손이라는 게 뭐였어요? 후손이라는 게 뭐냐면요, 증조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아버지, 아버지의 멋진 정민이, 정민이의 아들 한결이, 이렇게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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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자의 손자의 손자의, 그렇게 다 대대손손 대대후손 자녀들을요, 바로 후손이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주인으로 모시고 구원자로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그 후손들이 되었다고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요, 하나님을 뭐라고 부를 수 있다고 그랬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 특별한 권리가 생긴 거예요. 자녀된 특권이 생긴 거예요. 야, 너무 좋죠. 친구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그래서 오늘 이월 첫 번째 주일, 오늘부터 해서 우리가 짜라라라랑 우리가 가스펠 프로젝트라는 어마어마한 또 어, 공과책을 가지고서 책을 가지고서 자, 이거 아무나 이거 듣는 거 아닌데, 자, 가스펠 프로젝트, 엄청난 이제 프로젝트를 가지고서, 자, 우리가 목적을 가지고서 우리가 공과책을 가지고서 이제 말씀을 나눌 건데요. 우리가 아빠 아버지 되신 주님을요 더 깊이 더 깊이 알아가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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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하고 그 말씀을 발견했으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우리가 소원하면서 우리가 삶이 변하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요 함께 나눌 거예요. 나눌 거예요. 자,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가 됐나요? 어머 어머, 별로 자신감이 없었어. 반신반의했어. 자, 자 치킨반, 양념반, 후라이드반 같은 느낌. 자, 자 이제 우리가 자 자신감을 가지고서 한번 자 말씀 드릴 준비가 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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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 네, 좋아요. 자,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담은 영상을 볼 거예요. 이제 매주마다 영상을 하나씩 볼 거다, 친구들. 근데 이 영상을 볼 때 우리가 자 같이 해야 되는 게 있어. 자, 뭐라고 해야 되냐면 pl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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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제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 하나 올리고, 자, 영상아 나와라. 자, play go go go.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성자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성자 하나님은 처음부터 계셨죠. 누군가가 창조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아들을 보낼 계획을 세우셨어요. 예수님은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요셉과 결혼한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죠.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세요. 이것이 사람들과 다른 특별한 점이에요. 이 땅의 사람들처럼 예수님 가족도 역사가 있어요. 예수님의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고조할아버지, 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까지. 아주 많은 세대를 거슬러 올라가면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둘째의 이름이 야곱이었어요. 야곱도 예수님의 가계에 속해요. 그 후로 몇 대가 흐르고 살몬이 태어났어요. 살몬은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여리고성에 숨겨주었던 라합과 결혼했어요. 라합이 낳은 아들이 보아스예요. 보아스는 룻과 결혼했죠.
보아스와 룻은 아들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아들 이새를 낳았어요. 이새는 아들이 많았는데 막내 아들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다윗은 평범한 소년이었지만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죠. 다윗은 찬양을 좋아했어요. 그가 쓴 시편 중에는 이 땅에 오실 예수님에 관한 내용도 있었어요. 예수님의 가계에는 왕들도 있었어요. 다윗과 솔로몬을 비롯해 여호사밧, 그리고 웃시야, 아하스, 히스기야, 요시야 왕이 있었죠. 그 후에 맛단이 태어났어요. 맛단의 아들은 야곱이었고 야곱의 아들은 요셉이었어요. 요셉은 마리아를 아내로 맞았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었고 요셉은 예수님을 아들로 길렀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진정한 구원자세요.
예수님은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이 땅에서의 예수님의 부모는 마리아와 요셉이었지만 예수님의 진정한 아버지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세요.
자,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영상 잘 봤어요? 예수님은 무슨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있죠? 아, 그래. 그게 핵심 말씀이긴 한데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자 하나님께서는요, 누군가에 의해서 뭐 창조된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완전하신 하나님으로서 처음부터 계셨어요. 처음부터. 친구들, 성자 하나님 되신 예수님께서 언제부터 계셨다고요? 언제부터? 처음부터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더럽혀진 인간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에서 우리를 영차하고서 건져내 주시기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라고 하잖아요. 독생자 예수님을요, 이 땅에 보낼 계획을 세우고 계셨어요. 자, 여기서 또 깜짝 퀴즈 하나 나가야겠다. 자, 깜짝 퀴즈 준비해 주세요. 자, 뾰라라라라라라 쫑! 예수님의 아빠와 엄마의 이름 무엇일까요? 자, 자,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자, 주은이. 주은이. 정답, 주은이. 맞았어요. 우리 주은이에게 달란트 하나 주세요. 맞아요. 마리아와 요셉, 마리아 요셉과 마리아. <laughs> 자, 와. 예수님께서는요, 아빠 요셉과 엄마 마리아에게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은요, 뚝딱뚝딱뚝딱 목수의 아들로 평범한 아기의 모습으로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렇게 이 땅에 오셨어요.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의 아빠가 누구라고 그랬죠? 요셉. 요셉과 예수님의 엄마 이름 뭐였죠? 마리아. 이렇게 예수님의 엄마 아빠는 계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예수님에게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계셨을까 안 계셨을까? 우리 아까 영상에 봤잖아요. 계시다고 뭐 고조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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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자, 그렇게 계시다고 그랬죠. 짜자잔, 맞아요. 당연히 계세요. 예수님도 우리랑 똑같이 부모님도 계셨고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그 역사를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그 예수님의 가족의 그 역사, 그 족보를 쭉 올라가게 되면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왕의 자손이라는 것을, 그 자손으로서 왕의 혈통을 가지고서 태어난 자손이라는 것을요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친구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요 누구를 낳았죠? 누구를 낳았고 하면서 영상 봤잖아요. 누구를 낳았고. 자, 맞아요. 이삭. 아까 전에 우리 친구들 정답 맞췄던 <laughs> 백세에 백세에 그 약속대로 웃음이를 이삭을요 선물로 주셨어요. 이삭은요 두 명의 두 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누구 누구를 낳았을까? 이삭은? 어, 이삭은 아, 이거는 이건 따로 퀴즈 아, 혹시 알고 있나요? 혹시? 어, 자, 우리 누가 누가 말했어? 아, 아니, 야곱 다윗 아니야. 와, 진짜 족보가 그렇게 하면 꼬여요. 족보가 꼬여. <laughs> 자, 너무나도 말 잘했어요. 맞아요. 야곱과 에서죠. 자, 첫째는 그때 전도사님 말했었는데 덜 덜 덜 덜 덜보의 에서, 털이 많아가지고 에서. 자, 아주 사냥을 잘하는 그 에서 큰아들이고요. 자, 둘째는 부들부들하고 매끈매끈한 살결을 가진 야곱. 야곱을요 낳았어요. 형이다. <laughs> 자, 어떻게 어떻게 지금 속이고 있는데 후덜덜덜덜덜덜. 자, 지금 떨고 있는 거 보이죠? 자, 야곱은요, 야곱은 많은 아들들을 낳고 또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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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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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을 낳고서 살몬이라는 사람을 낳았어요. 살몬. 아까 전에 우리 영상을 본 것처럼요, 살몬은요 이스라엘의 정탐꾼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되는데요, 거기서 사삭 숨겨줘서 자, 여기로 숨으세요, 숨으세요 하고서 숨겨줬던 사람이 누구냐면요, 라합이라는 사람인데, 그런데 수식어가 붙어. 뭐냐면요, 기생 라합이라고 그렇게 붙는데, 기생 라합과 살몬이 결혼을 해가지고요 누굴 낳았냐면 보아스, 보아스를 낳게 되고, 보아스는요 오벳을 낳게 돼요. 오벳을. 오벳은요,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우리가 아는 사람으로 다가오기 시작해요. 오벳은 이새를 낳게 되고요. 이새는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슝슝슝슝슝슝 푹 그렇게 물맷돌 맞고서 끽! 자, 그렇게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을 다윗을 낳게 돼요. 막내 아들이라고 그랬죠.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 그냥 다윗은요 막 엄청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요, 그냥 찬양을 좋아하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아 하면서 그렇게 찬양을 좋아하는 그런 평범한 아이였을 뿐인데, 매 양치는 목자였을 뿐인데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들어 쓰시겠다, 선택, 자, 픽, 자, 너를 선택했다 하고 선택하시고서 그렇게 기름을 콸콸콸콸콸 부으시니까 이스라엘의 몇 대 왕이 됐죠? 다윗이? 자, 몇 대 왕이 되었죠? 맞아, 두 번째 왕이 되었어요. 그렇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두 번째 왕이 되도록 기름을 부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은혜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다윗 왕 때요, 그냥 왕이 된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좋은데 이스라엘의 힘이요, 그 군사력이 엄청 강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스라엘요 부자 나라로 부자 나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그때 다윗 왕 때를 생각하면서 어 우리 그때를 한번 돌아가고 싶다, 그때 영광을 다시 누려보고 싶다 할 정도로 엄청 부강한, 엄청 힘이 센 그렇게 그런 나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친구들, 다윗 왕은요 또 누구를 낳게 됐죠? 누구를 낳게 됐지? 누구? 자, 솔로몬 맞아요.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백향목으로 와 그냥 딱 멋지게 딱 그렇게 딱 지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그렇게 지혜, 지혜가 너무나 뛰어나니까 막 다른 나라 막 멀리 있는 막 사람들도 막 여, 막 여왕도 와가지고 그렇게 지혜를 물어볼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 엄청 그런 대단한 그런 솔로몬을 낳게 됐어요. 이렇게 예수님의 족보에는요, 그 집안 어른들 올라가면 그 고조 할아버지, 그 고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막 그렇게 막 그 족보를 보게 되면요, 왕들이요 뭐 요시야를 낳았고 누구를 낳았고, 아까 전에 그렇게 이야기 딱 동영상 봤잖아요. 그것처럼 왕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그 왕들이 왜 많냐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것 중에 뭐였냐면 너의 자손들 중에서, 후손들 중에서 많은 왕들이 태어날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의 성취, 성취라는 말이 좀 어렵죠? 약속의 이루어짐, 약속이 그렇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가문에서, 그 족보에서, 그 혈통에서 왕들이 많이 나게 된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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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맛단이 태어나고, 맛닷은 맛, 맛단, 맛단은요 요셉을 낳게 되고, 요셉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구랑 누구랑 결혼했죠? 요셉은요 마리아. 아우, 똑똑하다. 우리 서진이 너무나 똑똑해요. 마리아와 결혼해서 우리가 기다리고 나는 기다려요 누구를? 아기 예수님을. 자, 그렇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게 됐어요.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의 그 이름의 뜻은 뭐냐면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예수님의 이름이 뭐라고요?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그렇게 메시아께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어요. 자, 우리 오늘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자, 말씀 다시 읽어봐요. 시작.
어머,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지금 친구들, 어? 지금 어떻게 어떻게 지금 예배 그만 이제 그만 종료 종료 이제 끝날 시간이야? 자, 자, 그래서 그 목소리로 시작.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이고 다윗부터 바빌론으로 끌려간 때까지 십사 대입니다. 그리고 바빌론으로 끌려간 때부터 그리스도가 태어난 때까지 십사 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도요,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같이 사는 혹시 친구들 있을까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같이. 우와, 다행이다. 두 명 있어서 다행이다. 맞아, 맞아, 다행이다. 사랑하고 축복해요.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랑 사는 집을요, 삼 대가 모여서 사는 집이라고요. 몇 대가 모여서 산다고? 삼 대. 왜 삼 대냐면요, 할아버지 일 대, 그 다음에 아버지 이 대, 그리고 내가 삼 대. 그래서 삼 대가 모여서 산다고 그러는데요. 그런데 오늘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와, 지금 막 여러 사람 막 어려운 이름들이 많지요. 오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에서부터 다윗 때까지 십사 대, 십사 대가 이렇게 흘렀고, 그 다음에 다윗에서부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까지가 또 십사 대가 흘렀고, 그 다음에 바벨론에서 끌려갔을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날 때까지 십사 대가 흘렀다고 그래요. 한 대 정도를요 삼십 년 정도로 잡아요. 한 삼십 년 정도로. 그런데 일 대인 할아버지와 삼 대인 내가 나이 차이가 어느 정도 날까? 육십 살 이상이 그렇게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일 대, 그 삼 대에서 일 대에서 삼 대까지만 보더라도 그 육십 년인데, 어머 어머 어머, 성경에서는요 아브라함에서 뭐 예수까지 태어날 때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이렇게 엄청난 지금 시간이 흘렀음을 알고 있어요. 친구들, 사람은요 약속도 잘 어기고요 시간이 많이 지나게 되면요 약속도 잘 잊어버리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왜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그렇게 엄청난 시간이 지났는데도요 아브라함과 다윗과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어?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나갔으니까 어, 뭐 얘네들이 뭐 까먹었을 수도 있겠지 뭐, 음, 아이고 얘네들 하는 거 보니까 어 얘네들 어, 별로 그 약속 안 지키고 싶다 할 정도로 너무 죄악에 너무 빠져 있어. 그러실 수 있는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이유가 뭘까? 어 시간이 엄청 지났는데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어 왜? 뭐라고? 지금 엄청난 복음의 소식이 들린 것만 같았어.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줄래? 할렐루야. 맞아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요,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어 우리를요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 백성 되게 해주시기 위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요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 이거는 엄청 달란트 세 개는 줘야겠네요. 자, 삼 달란트는 줘야겠네요. 자, 할렐루야네. 자, 정답 맞히고, 자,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예수님은요, 예수님은요, 화려하고 돈이 많고 권력 있는 힘 있는 집안에서 그렇게 부잣집에서 태어났나요? 그렇게 부잣집에 태어났 아니죠. 평범한 가정에서 평범한 아기의 모습으로 그렇게 오셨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유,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그렇게 평범하지가 않아요. 보통 사람들과 같지가 않아요. 우리 예수님께 이 땅에 오시고 그렇게 이렇게 태어나신 이유는요, 아주 매우 특별해요. 특별해. 그 예수님은요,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고 완전하신 인간이신 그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약속이 되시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고요, 단 하나의 구원이 되셨어요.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것을 믿는 친구들은 우리 아멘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가 되시나요, 친구들? 아멘. 자, 목소리가 지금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자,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나요? 할렐루야. 이래야 또 우리 한 주간 살아갈 또 힘이 생기잖아요. 말씀으로 충전되고. 자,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을요 들을 수 있었던 거는요, 먼저 예수님을 알고 믿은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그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복음의 말씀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 전달, 복음을 우리 친구들 달리기 할 때 저 바통, 바통 넘겨준 적 있어요? 해봤어요? 달리기 하다가 자, 해봤어? 해봤어? 유치원에서 해봤어? 우리 친구들 달리기 하다가 자 친구들 전달, 전달, 전달 그렇게 하는 것처럼요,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요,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바톤을요, 자 열심히 그 믿음의 경주를 달리다가 자 그래 내 믿음을 잘 너에게 물려준다, 땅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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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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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전달해주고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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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어, 이곳에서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된다는 거예요. 듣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이 복음이 잘 전달되고 전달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친구들? 어? 어떻게 될까? 우리도 잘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이십 년 뒤에 땅땅땅땅 애기 낳아서 땅땅땅 자 바통을 잘 전달해줘야 될까? 안 전달해줘야 될까? 전달해줘야 돼요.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요, 구원과 영생의 복을 주신다고 우리에게도 약속, 구원과 영생을 주신다고 그 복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전도사님이요, 우리 친구들에게 바라는 것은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요 복음의 말씀을요 믿고 생명의 약속을요 믿고서요 예수님 닮은 삶을, 복음을 살아내는 그런 하나님의 복을 풍성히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아까 전도사님 이야기했던 것처럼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복음의 말씀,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고 완전하신 인간으로 오신 그 예수님, 그 생명 되신 그 복음을요 땅땅땅땅땅땅땅땅 잘 전달하는 그런 친구들, 그리고 우리의 왕 되신 그 예수님을 기뻐 찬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자, 축복해요 하면 뭐라고 이야기하랬지?
축복해요. 자, 지금 은혜 받아서 그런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자, 자, 사랑합니다. 어, 말할 거 있어요. 끝나고 이야기해요. 나 너무 이야기하고 싶잖아. 자, 우리 이제 기도하도록 해요. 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라는 귀한 주님의 그 족보를, 귀한 혈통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배운 것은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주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그 혈통에 대해서 주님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주님, 유대인들은 그 가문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주님 그 혈통이 다윗 왕의 그 혈통이었음을, 주님 그 한 민족의 왕으로 멈춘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모든 것을 감싸주시는, 모든 것을 포용하시는 그런 만왕의 왕되심을, 구원의 왕되심을 우리가 같이 공유하고 같이 주님의 말씀을 나누고 주님 같이 그 마음에 심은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복음의 말씀을 재미있게 받아들였습니다. 주님, 이 시간이 재미의 시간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그 영광이 나타나고 복음이 싹트고 꽃 피우고 귀한 열매가 맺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친구들 복음의 말씀을 이제 가지고서 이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 삶 가운데서 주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풍성히 맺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의 미래를 같이 썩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고 주님 귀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아이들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받은 그 복음의 말씀, 주님 생명의 말씀을 주님 귀하게 여기게 해주십시고 귀하게 잘 지키고 전달하는 귀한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